건강한 사회는 건강한 노후에서 시작된다는 말이 있죠. 어르신들이 제2의 힘찬 도약을 위해 모였습니다. 28일 영등포 아트홀에서 2014 어르신 일자리 사업 연합 발대식이 있었습니다. 영등포 관내 7개의 일자리 사업 수행기관이 주관한 이번 발대식은 2014년 어르신 일자리 사업 수행에 앞서 참여 어르신들의 근로 의욕을 고취시키기 위해 열렸습니다. 행사에는 사업 수행기관 소개 및 참여자 다짐문 낭독과 함께 2014년 어르신 일자리로 마련되는 사업들의 소개가 진행됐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조길형 구청장은 어르신들을 위한 일자리 확대는 물론 어르신들의 건강을 배려하는 일자리 문화를 위해 힘쓰겠다고 전했습니다.
이렇게 나오시다 보면은 그 혹시 또 그 건강이 조금 좋지 않는 분은 담당자한테 얘기를 해주세요. 혹시 이런 얘기를 하면은 그 일자리라 뺏길까 하고 얘기를 못 하시는 어르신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렇게 해주시면 충분한 시간을 여유를 줄 겁니다. 여기 계신 어르신분들이 영등포를 그 오랜 전부터 수십 년간을 영등포를 지켜오셨던 분들인데 우리 어르신분들을 누가 감히 그런 시간까지 주지 않고 일을 시키는 분들이 누가 있겠습니까?
류춘선 대한노인회 영등포구 지회장도 인사말을 통해 건강한 노후를 보내는 참석자들을 격려하고 어르신 일자리 사업 발대식을 환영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참 노인 어른들이 건강한 모습으로 영등포를 맑고 깨끗하게 정말 일자리 사업에서 봉사하기 위해서 참여하신 여러분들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정말 장래가 환합니다. 네, 여러분들 존경합니다.
한편 영등포구는 올해 어르신들을 위해 43개 분야 2천여 개의 일자리를 제공할 예정입니다.